원장님 애기도 혹시
사춘기 되면 그런 가능성이 있지.
아,
우성 유전이니까 가능성이 있지.
그럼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어차피 얼굴 안 나오는데 마이크 들고 하시게요, 그렇게?
어, 더 에이에스엠알 같잖아.
<laughs> 모공각화증에 대해서 이거 진짜 댓글로 문의 많으셨던 거 아시죠? 문의가 있었어요.
모공각화증 댓글에서도 모공각화증 꼭 해주세요 그런 내용이 되게 많아서.
그 진짜 스트레스예요. 그 화장품도 진짜 많아요.
아 진짜?
네.
이거 비밀인데 우리 와이프도 모공각화증 있거든.
아, <laughs> 티엠아이를.
어? Keratosis pilaris라는 병인데 원래는 상염색체 우성 유전이라서 유전이야, 유전. 사실 내가 뭐 잘못했고 내가 때 안 밀고 뭐 이래가지고 그런 게 아니야. 사실은 그런 게 아니라 상염색체 우성이라 그러면 엄마 아빠 중에 한 명만 있어도 이게 유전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모공각화증이 청소년기에 많이 시작된단 말이야. 이제 사춘기 지난 애들 보면 팔뚝에 이렇게 모공이 닭살처럼 뭐 일종의 닭살이잖아.
그쵸.
오돌도돌하게 올라오잖아. 사춘기 때 주로 시작되는데 그때 엄마 아빠 팔뚝을 보라고. 둘 중에 한 명 팔뚝에 모공각화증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 하지만 없다고 해도 속지는 마라. 왜냐하면 그게 모공각화증이 나이가 들면 저절로 좋아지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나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네가 있으면 엄마 아빠 중에 한 명은 사춘기 때 있었어.
음, 엄마 아빠한테 청구해야겠네요, 치료비는.
그렇지. 엄마 아빠 탓이지 사실은. 엄마 아빠한테 청구해야지. 엄마 아빠 지금은 없다고 막 발뺌해도 그게 젊었을 때 있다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병이기 때문에 늙으면 다 없어져.
그럼 실제 그 닭살도 비슷한 원리예요? 비슷한 원인이에요?
일반적으로 말하는 닭살은 우리가 닭살 돋는다 그러면 그거는 우리 털이 있으면 털도 이렇게 보면 여기 여기 뭐 털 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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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이 하나 있어. 여기 하나 근육 붙어 있지.
아, 그게 근육이에요?
어, 근육이야. 이게 털 세우는 근육이야. 소름 끼치거나 그러면 얘가 털을 세워버린다고. 누워있던 털을 이렇게 세워버린다고.
어,
실제로 내가 얼마 전에 써마지한 남자 현역 군인인데 털이 좀 많은 애였거든? 근데 걔가 써마지하면서 너무 아프니까 털이 다 서버리더라고. 고양이 털 서듯이 쫙 다 서더라고. 아 정말 있어. 털을 세우는 털 세운 근이 있어.
우와.
털이 없는 부분에 이렇게 이 모공을 세워버린다고 이렇게. 그래서 약간 융기되면서 오돌도돌 한다는 거지. 그게 털이 있는 부위에 털이 서버리는 거. 그리고 모공도 많은 거야.
아니, 제 말은 정말 닭의 스킨을 말한 거예요. 닭살, 닭껍질. 닭껍질도 모공각화증이랑 비슷한 원인이에요?
아니지. 닭껍질은 닭살은 그렇게 생겨 먹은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말하는 닭살은 닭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게 살이 올라온 게 아니라 그냥 각질 덩어리야.
그쵸.
각질 덩어리.
네.
유튜브에 다 나와서 내가 진짜 뻔한 얘기 하기 싫어서 repeat 하기 싫은데 내가 repeat 해줄게. 우리 몸은 각질이 계속 생긴단 말이야. 여기서부터 각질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나와. 이게 한 한 달 주기로 이십팔 일 주기로 여기서부터 쭉 나와서 여기서 떨어져 나온단 말이야. 항상 여기서 제일 밑에서부터 만들어 표피 제일 아래쪽에 있는 기저막이라는 데서 만들어져서 위쪽으로 나오면서 떨어져 나와.
그 각질층이거든? 근데 여기 올라오다가 이게 나오질 못하고 각질층이 여기 각질 입구에서 막혀버리면 이게 각질전이라 그래가지고 각질 플러그가 생긴다고. 이게 이제 각질 나오는 구멍을 막으면서 여기 계속 쌓이는 거지. 나이 들면 왜 안 생기냐? 나이 들면 각질이 그렇게 많이 안 나와. 늙으면 다 뭐든지 다 안 나와.
음.
그래서 각질이 많이 안 생기니까 각질이 쌓일 각질이 없는 거지. 근데 사춘기 때는 쌓일 각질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니까 무궁무진하게 펑펑펑펑 나오니까 각질이 여기 쌓이는 거지. 그게 과하게 쌓이니까 우리가 보기 보기 싫은 거지. 만지면 까칠까칠하고. 그게 모공각화증이야.
여드름이랑 좀 비슷하네요.
여드름은 다르지. 각질이 쌓이는 게 아니라 각질이 모공이 나오는 구멍을 덮어버리면 그 안에서 피지가 이렇게 고이는 거지. 나오면 안에 노란 그 면포라는 생성이 되는데 그 안에 보면 피지가 차 있단 말이야. 모공각화증, 닭살은 그냥 각질 덩어리야. 각질 덩어리. 그 안에 뭐 그 구멍 뚫어서 뭐 니들 같은 바늘로 구멍 뚫어봤자 그 안에 피지 같은 거 안 나오고 그냥 각질 덩어리야. 내가 옛날에 우리 와이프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일 년차 때, 이 년차 잘 모를 때, 잘 모를 때 이야기야. 내가 그걸 하나씩 다 태워본 적도 있어.
<laughs> 진짜?
그 전배널 레이저로 한 개씩 한 개씩 다 태워본 적도 있어. 소용없다. 하지마.
그럼 블랙헤드랑은 비슷한 건가? 블랙헤드.
블랙헤드는 또 다르지. 그 각질이 아니라 블랙헤드는 각질처럼 보이지만 그거는 그냥 피지야, 피지. 때가 묻은 피지야. 화이트헤드는 그냥 때가 묻기 전에 피지고, 하, 그러니까 하얀색이고, 피지가 원래 하얀색이잖아. 근데 때가 묻기 전에는 whitehead, 때가 묻어버리면 블랙헤드. 그거는 각질 덩어리가 아니라 딱딱하지도 않고 말랑말랑한 피지 덩어리지. 모공각화증이 제일 딱딱하지.
그럼 어떤 피부가 모공각화증이 잘 생기고 보통 어떤 부위가?
상염색체 우성 유전이기 때문에 유전되는 애들이 많이 생기고, 두 번째로는 신진대사가 활발한 청소년기에 많이 생기지.
어,
각질도 청소년기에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건조한 사람이 많이 생겨. 피부가 건조하면 뭐 안 생길 것 같지.
음,
아까 말한 그 각질이 분화한다는 과정이야. 이렇게 각질은, 각질은 분화한다고, 분화. 이걸 각질 분화라고 얘기해. 이렇게 올라와서 떨어져 나가는 이 과정을 각질의 분화라고 하는데, 이 과정이 보습이 충분히 돼 있지 않으면 이 과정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어느 순간 이게 막힌다고. 튀어나와야 되는데 그 스텝이 꼬이면 쌓인다고. 쌓이면 모공각화증이 더 심해지지. 보습이 돼 있어야지 자연스럽게 각질이 잘 떨어져 나와.
음.
건조하거나 그러면 한마디로 삑사리가 난다고. 그러면 잘 안 나와. 그렇게 되면 모공각화증이 생기는 거지. 여드름도 마찬가지야. 각질이 스르륵 스르륵 잘 빠져나오는 환경, 그러니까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일 때 각질이 잘 빠져나오기 때문에 모공을 막을 일이 없지. 모공을 막아버리면 이제 그 안에 피지가 보이는 거니까.
그럼 모공각화증으로 피부과를 오면은 피부과에서는 뭐 어떻게 해줘요?
돈을 벌고 싶다 그러면 스케일링이나 필링을 권유하겠지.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
정직한.
Flex.
아,
필링이나 뭐 그런 걸 권유하겠지. 하지만 돈도 돈이지만 그보다는 좀 더 좋아지고 싶은 욕망이 있고 빨리 좋아지고 싶으면 그걸 이제 제거해주는 게 좋지. 각질 제거제.
음,
그러니까 뭐 집에서 할 수 있는 건 스크럽 제제 있잖아.
스크럽 제제를 써야 되는데 스크럽 제제를 부드럽게 해서 피부의 각질을 좀 제거해주면, 부드럽게 해주면 좋지. 하지만 아까 말했지, 그게 과해버리면 건조해지기 때문에 건조해지면 모공각화증이 더 나빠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스크럽이나 필링, 박피한다거나 이런 거는 되게 조심해서 해야 돼. 그래서 병원에서 해야 돼. 웬만하면 박피는 병원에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스크럽을 한다고 하면 스크럽하고 난 뒤에 반드시 보습 굉장히 중요하다. 보습을 충분히 안 해줄 것 같으면 스크럽을 아예 안 하는 게 차라리 더 나을 수도 있어.
때미는 건
때미는 것도 일종의 물리적으로 스크럽 하는 거지. 적당히 하는 건 나쁘지 않아.
다른 피부과 원장님들은 때미는 거 절대 안 돼요. 모공각화증
아니, 나도 때미는 거 좋아해. 난 때를 안 밀어.
안 돼?
하지만 이 모공각화증을 위해서 살살살살 때를 밀어주는 것도 일종의 스크럽이란 말이야. 이것도 스크럽 하는 거잖아.
그리고 면도칼로 아.
아, 면도칼은 절대 안 되지. 그건 너무 강하지. 살살살살 면도칼 하면 그게 정상적 각질이 다 같이 날아가기 때문에 그건 피부 상하게 하는 거지. 모공각화증의 스크럽이나 박피 이런 것들은 잘하면, 그리고 보습제를 충분히 써준다는 가정하에서는 좋은 치료 방법이지만 과하게 치료하면 더 나빠진다고, 모공각화증.
근데 이제 그게 울퉁불퉁 하잖아요. 그게 색소가 침착된 거 아니에요?
응. 아니, 각질이 두꺼워지면 거기가 더 어두워 보여.
그럼 어떤 피부과에서는 색소 레이저도 막 하던.
그거는 좋게 얘기하면 아마 내 생각인데 그 부위를 자꾸 신경 쓰이니까 자꾸 긁, 긁거나 자극을 줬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 염증 후 색소 침착이라는 게 생길 수 있어. 그래서 아마 했겠지. 설마 모공각화증밖에 없는데 거기다가 <laughs> 레이저 토닝 하는 건 미친 짓이지. 뭐 왜 그런 짓을 해.
아,
모공각화증 자체는 각질이 두꺼워서 그런 거야. 모공 부위에 각질을 부드럽게 해주고 각질을 조금 제거해주면 그러면 당연히 그 색깔은 당연히 연해지지.
그러면은 피부과 안 가고도 홈케어만으로 모공각화증을 치료할 수 있다?
어, 그렇지. 모공각화증은 사실 병원 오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 병원에 와서 한다 그러면 정말 뭐 내가 결혼해야 되거나 두 살에 웨딩드레스를 입는데 어깨가 파여서 팔이 팔뚝이 드러나는 걸 입고 결혼해야 된다거나 그런 분들은 당연히 병원 와서 치료받을 수 있는 거지.
그럼 홈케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홈케어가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스크럽, 스크럽 제제를 부드럽게 쓰거나.
비타민 에이 연고가 좋다고 하던데.
아, 그렇지. <laughs> 내가 비타민 에이 크림을 만들고 있었구나. <laughs> 비타민 에이 성분이 들어가 있는 크림을 쓰면 당연히 도움이 되지. 그래서 병원에서도 그게 되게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면 스티바 에이 같은 retinoid 제제를 처방을 낸다고. 물론 잘 하진 않아. 왜냐하면 사람들이 욕심을 내서 많이 바르거나 그러면 그거 자체가 너무 자극이 돼가지고 나빠질 수 있단 말이야. 모공각화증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적절하게 쓰고 결국엔 박피, 피부를 얇게 만드는 목적으로 쓰는데 그게 과해버리면 더 나빠지니까 적정하게 잘하는 게 좋아. 그리고 보습은 반드시 해줘야 되고.
유리아 크림이랑 레틴 크림이랑 그렇게 섞어서 바르면 좋다라는 말도 있던데.
도움 되지. 레틴에이 크림 같은 것은 retinoid 계열의 이게 박피 성분이 있다면 각질을 좀 빨리 탈락시켜서 얇게 만들어주는 성분이 있단 말이야. 그렇게 하는 성분이 있고, 유리아는 각질 자체를 좀 부드럽게 만들어줘. 하나는 약간 깎아내서 깎아내는 느낌이고, 하나는 부들부들하게 해주는 느낌이지.
음,
그래서 예전에 나도 반질이나 유리아 같은 거 와이프한테 쓰라 그랬었지.
음. 그래서 많이 나아지셨어요.
나이가 들어서 좋아졌지.
아, 모공각화증 있는 사람은 뭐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돼요? 뭐 차가운 물로 샤워하면 돼요?
관계없지. 미지근한 물로 해야지.
엉덩이 이거 스트레스 받는 사람 진짜 많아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뭐, 뭐 이것 때문에 내가 뭐 하찮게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이게 치료법은 딱 정해져 있다고 굳이 병원 안 가도 돼. 뭐 급하면 가야 되겠지만 간다 해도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거지, 병원 가서 치료받는다고 해도 영원히 좋아지지 않아. 이거 영원히 좋아진다고 얘기하는 의사는 없어.
어? 원장님 애기도 혹시
사춘기 되면 그런 가능성이 있지.
아,
우성 유전이니까 가능성이 있지.
그럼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거예요?
그냥 살아라 그럴 거야. <laughs> 나이 들면 좋아진다. 또 정도가 심한 사람이 있어. 정도가 심하면 그 자리가 약간 뭐 자꾸 손대거나 뭐 자극을 주니까 빨갛게 되는 사람도 있거든. 좀 보기 싫으면 그때는 각질 연화제 정도 발라주라 그래. 남자니까 우리 애들은. 여자애들은 뭐 스크럽 제제 바르면 되겠지. 남자애들은 스크럽 제제 못 바른다 그러면 나는 레틴에이 크림을 추천합니다.
<laughs>
얘야 바르거라.
아, 그때까지 사- 망하지 않기를.
파이팅!